정부가 내린 검역 강화 조치는 광우병에 대한 국민의 불안을 해소시키기에는 미흡한 조치라고 판단됩니다. 새누리당은 단호한 조치를 원하는 국민의 뜻을 받들어 정부가 즉각 검역 중단 조치를 내려줄 것을 촉구합니다.
사실 이천팔 년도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 후에 미국 부시 대통령을 만나서 우리나라의 검역 주권, 어, 또 국민의 건강권이 걸린 식탁의 안전권, 어, 그리고 농민들의 생존권, 이 세 가지를 부시 대통령 만나서 한미 에프티에이 이거 구걸하기 위해서 조공으로 통째로 바쳐버렸습니다. 사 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 당시에 조공으로 무작정 바쳐버린 이 문제 때문에 아직도 국민들은 식탁의 안전성에 대한 불안을, 또 광우병 위험에 관련된 불안을 맞이하고 있다. 그 불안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미국에서 광우병이 발생되면은 즉시 수입 중단하겠다. 이것은 국무총리도 나섰고 장관이었던 정운천 장관이 청문회 자리에서 몇 차례 확인하고 약속을 했던 사안입니다. 일 년 안에 많은 나라들이 미국이 수입위험 통제국으로 지위 확보를 했기 때문에 다 협상을 해서 위생조건을 개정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주변국이 우리 대한민국보다 더 어, 좋은 조건으로 협상을 하게 될 경우에 에, 재협상해서 주변국이 협상한 내용대로 우리도 재협상해서 개정하겠다. 이 세 가지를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광우병이 이번에 발생했는데 검역 중단도 아니고 검역 강화로 이렇게 그때의 약속을 완전히 뒤집고 번복을 하고 있고요. 또 일본이나 대만이나 중국이나 이런 쪽에서는 중국은 아예 수입도 하지 않고 있고 일본은 이십 개월 미만으로 지금까지 지탱하고 있고 대만도 삼십 개월 이하로 해서 어, 수입을 우리보다 훨씬 좋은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년이 지난 지금에도 어, 이명박 정부는 그때 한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번에 일어난 광우병 미국의 소가 다시 발병이 되었을 때 우리 정부가 국민들에게 했던 그런 약속들 당장 지켜야 됩니다. 검역 중단도 아니고 검역 강화가 무슨 소리입니까?
다른 말 할 것 없이 그 당시 청문회장, 신문 광고, 또 기자회견장에서 총리까지 나서서 즉각 수입 중단하겠다는 그 약속들 지키십시오.
미국에서 광우병이 발병된다면 즉각적인 수입 중단 조치를 취하겠다. 이천팔 년 오월 팔일자 주요 신문에 농림수, 농림수산부 장관과 보건복지부 장관 명의로 정부 광고를 냈었습니다. 저희 미국은 검역 체계가 대단히 허술해서 도축소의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만 광우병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영 점 일 퍼센트의 검사에서 광우병이 발병됐다면 실은 그보다 광우병 발병 위험이 더 높을 것이라고 저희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지난 이천팔 년도에 했던 약속을 마치 그런 약속이 없었던 듯이 전혀 외면하고 있고 수입 중단이 아닌 검역 중단조차도 아닌 검역 강화로 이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는 것이 다시 한번 우리 국민과의 그 불통과 불화를 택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즉시 우리 국민들께 약속했던 수입 중단 조치, 검역 중단 조치, 수입 중단 조치를 단계적으로 취할 것을 촉구합니다.
굴욕적인 이천팔 년 미국과의 쇠고기 협상으로 우리는 많은 것을 잃었다. 주변국보다 훨씬 못한 조건으로 광우병 위험을 안고 있는 미국산 쇠고기를 수입하고 있는 것은 물론 이의 후과로 광우병 당시 상시 발생국인 캐나다산 쇠고기 수입까지 현실화되었다. 이번에 드러났듯이 미국에서 광우병이 발생해도 즉각적인 수입 중단조차 제대로 할 수 없는 수준이다. 이천팔 년 미국과의 쇠고기 협상 당시 정부는 일본, 중국, 대만 등 주변국과 미국의 협상 결과가 우리보다 나을 경우 우리도 재협상할 것이다라고 전 국민에게 약속한 바 있다. 그동안의 약속이 대국민 기만용이 아니었다면 정부는 즉각적으로 미국산 쇠고기 수입을 중단하고 국민의 먹거리 안전을 보장해야 한다. 또한 미국과의 쇠고기 전면 재협상으로 불공정한 수입위생 조건을 대폭 강화하고 잃어버린 검역 주권을 반드시 되찾아와야 한다.